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는 자는 말씀을 듣는 자가 하나님 동일하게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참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말씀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전합니다. 하나님 그 말씀이 하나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겨지게 하시고 심비에 하나님 새겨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이 우리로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로 우리가 전도자들을 또 태신자들을 품고 또 기도하면서 또 접촉해왔던 분들을 하나님 오늘 귀한 자리에 초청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 가운데서 그들의 마음이 열려지게 하시고 복음이 들려지게 하시고 또 예수 믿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처음 예배당에 오신 분이 있으십니까? 혹시 오늘 처음으로 오신 분? 아니면 아직 등록을 안 하신 분? 아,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우리가 마음을 조이고 또 기도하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아, 그런 분이 있다면 참 잘 오셨습니다. 또 하나가 있다면 여러분, 어, 이 자리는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초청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들 뭐 나름대로 이유가 있겠죠. 이 자리에 오게 하신 것이 하나님이다라고 할 때에 뭐 내 발로 찾아왔는데 뭐 내 친구의 권유를 못 이겨서 왔는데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두드리실 거예요. 오늘 말씀을 들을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실 텐데 말씀을 전하는 저도 최선을 다하겠지만 여러분들도 마음을 조금만 열어주시고 또 준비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몇 년 전에 또 유행했던 대세였던 가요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백년 인생, 백세 인생 들어보셨습니까? 이걸 이제 제가 찾아가지고 한번 익혀보고 또 들어, 이렇게 불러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가사만 좀 적어왔습니다. 가사가 어떻게 되냐면 육십 세에 저 세상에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도 젊어서 못 간다 전해라. 아시죠? 칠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할 일이 아직 남아 못 간다고 전해라. 이거 어떻게 부르는 겁니까? 한번 불러보실래요? 잘 아시죠?
근데 이 노래를 한번 듣고 있으면 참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참 큰 소리 한번 못 치고 사는 인생인데 우리가 뭐라고 못 간다고 전해라. 그것도 저승사자가 찾아오는데 못 간다고 전해라. 속 시원하지 않습니까? 속 시원하시죠? 못 간다고 전해라. 에? 근데 문제가 뭐냐? 이게 진짜냐는 거예요. 이게 진짜 되냐는 거예요. 여러분, 오라고 하면 못 간다라고 전해라. 그러면 됩니까? 아니, 웃기는 소리 아닙니까? 가야죠. 감히 어디 못 간다고 전해라. 이게 되냐고요. 우리 감기 하나도 못 걸린다고 전해라. 이러면 감기가 안 걸립니까? 죽음 앞에서 오라고 하면 꼼짝없이 가야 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모두 하나같이 정말 못 간다라고 전해라 하고 싶죠. 근데 단 한 사람도 정말 못 간다라고 전해라, 이게 안 되는 사람들 아닙니까? 오라고 하면 이유 불문하고 미련 없이 아쉬움 없이 후회 없이 그냥 걱정 근심 다 내려놓고 가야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꼼짝없이 가야 될 그 저세상, 저세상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냐고요. 여러분, 천국이 어떤 곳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종교마다 천국에 대한 생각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이슬람교는 보니까 이슬람교가 말하는 천국은 여자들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곳이에요. 여자들이 천국 간다 이런 언급조차도 없습니다. 그냥 여자들은 남자들에게 주어지는 상가 같은 거예요. 천국 가면 시중 들어주는 미녀가 한 사람당 일곱 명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남자들 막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큰일 납니다. <laughs> 집에 가서 오늘 힘듭니다. 인상을 이렇게 무표정하게. 코란이나 하디스에 따르면요, 지하드라는 자살 테러 있지 않습니까? 또 순교, 지하드라는 성전에 참여하는 사람, 그렇게 마치는 순교자들에게는 천국에서 칠십이 명의 처녀를 소유할 수 있는 권한을 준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가난하고 힘들게 사는 희망 없는 청년들이, 젊은이들이 그냥 혹해가지고 여기에 혹해가지고 자살 테러를 자원하는 거죠. 이게 이슬람에서 말하는 천국이랍니다. 저는요, 한 분도 힘들어 죽겠어요. 한 분도 감당하기 힘든데 칠십이 명을 준다니까 이게 천국입니까? 날마다 잔소리 들어야 되는데.
아니, 도교의 천, 천국은 또 어떠냐면요, 도교의 천국은요 적막강산이에요. 너무 한가해, 너무 한가해. 신선도를 한번 보셨습니까, 여러분? 신선도를 보시면 앉아가지고 대부분 정자에 앉아가지고 바둑 둔다고 앉아있고, 낮잠 잔다고 앉아있고, 차를 끓인다고 앉아있고, 저같이 바둑 못 두고 차 마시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은 재미없는 그런 천국을 말하는 것 같아요. 또 불교는 어떻냐? 불교는, 불교가 말하는 천국은, 불교는 이 땅이 고통의 땅이라고 합니다. 고통의 땅, 사실인 것도 있죠. 근데 왜 고통이냐 이러면 욕심 때문에 너무 집착해가지고 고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통을 면하기 위해서는 열반에 이르러야 하는데, 이 열반이 산스크리트어로 니르바나라고 하죠. 그러니까 니르라는 말은요, 꺼지다, 아무것도 없다, nothing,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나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단어죠. 여러분 캠핑 가가지고 쓰는 버너 있죠, 버너. 이게 바나예요, 바나. 이게 불이라는 뜻인데, 불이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니르바나라고 하면 번뇌의 불이 꺼진다, 아무것도 없다, 이런 거예요. 무념무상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불교가 말하는 천국은 아무것도 없는 무념무상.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그렇게 행복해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럼 성경이 말하는 천국은 뭐냐? 우리가 오늘 읽었던 성경에 이걸 정확하게 말하고 있는데, 자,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함께 먹는 사람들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여러분, 어떤 사람이 뭘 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까? 뭘 베풀었다고요? 잔치를 베풀었다. 큰 잔치를 베풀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천국은요, 이슬람에서 말하는 어디 여자들이 많이 나오는 클럽을 연상케 하는 그런 천국이 아니라는 거예요. 도교가 말하는 적막강산의 수도원을 연상케 하는 그런 천국이 아니라는 거예요. 불교가 말하는 그냥 무념무상의 불멍 때리는 그런 천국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천국은 잔치집이다, 큰 잔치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이 잔치집을 이야기하니까 어떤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니 그런 잔치도 하루 이틀이지 계속해서 이렇게 하면 얼마나 지루하겠느냐고, 얼마나 지루하겠느냐고. 이런 질문을 받은 당대의 지성인이라고 하는 옥스퍼드 대학의 씨에스 루이스 교수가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여보게, 자네가 뭘 모르는 것이 있다네. 권태나 지루함이나 이런 것들은 타락한 인간에게만 있는 것이지, 천국은 날마다 새롭게 만나는 첫사랑의 잔치라네. 첫사랑의 잔치랍니다. 여러분, 첫사랑을 경험해 보셨죠? 경험해 보셨죠? 저희 와이프는 첫사랑 같은 마지막 사랑이라 가지고 제가 첫사랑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오늘 집에 가가지고 힘들어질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그 첫사랑에 대해서는 말을 못하겠고 그냥 좀 이야기를 하자면, 여러분 첫사랑 어때요? 보고 싶지 않습니까? 첫사랑 경험해봤던 분들 막 가슴이 벅차고 감정이 내 마음대로 조정, 조절되지 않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잔치라는 거예요. 날마다 보고 싶은 잔치, 날마다 만나고 싶은 잔치, 감정이 막 벅차 올라가지고 주체할 수 없는 그런 잔치, 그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천국에 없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첫째로 보니까 천국에는 이별이 없습니다. 이별이. 이 땅은 연속해서 이별이지만 만나면 헤어져야 되지만 헤어짐이 없는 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거예요. 아픔도 없습니다. 아픔도 없습니다. 건강하죠. 이곳에 있으면 그냥 이곳 저곳 고장이 나가지고 고쳐야 되고 치료해야 되고 병원 가야 되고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천국은요, 꽃가루 알러지도 없고 그냥 심지어 무좀도 없고 외로움도 없고 막 우울증도 없고 천국은 슬픔 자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슬픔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왜? 우리 두 눈에 눈물을 씻어주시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경이. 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니라.
천국은 우리 일상에서 살아가는 정말 우리가 소원하는 것들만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천국에 대해서 제대로 가르치지 않으니까 이 천국이 어디로 가버렸습니까? 어디로 가버렸죠? 김밥집으로. 그래가지고 김밥 천국 이러는 거 아닙니까? 그 어떤 사람이 이제 이, 사, 이 세상에서 살다가 정말 멸시와 천대를 받다가 예수 믿고 예수 믿고 천국에 간 거예요. 천국 가니까 얼마나 자기가 소중한 존재인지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럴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늘 쪼달리는 인생으로 살아가면서 때로는 멸시와 천대로 살아가는데, 근데 천국에 가는 순간, 입성하는 날, 와, 풍요롭다, 풍요롭다, 넘치다, 야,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러면서 다윗의 노래를 똑같이 부르는 그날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모든 것을 예비하셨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늘 외모에 대한 열등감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이 있습니까? 저희 아내가 제가 계속 살이 찌니까 먹지 마라 먹지 마라 이러면서 잔소리를 하면서 금요 성경 집회 때 보니까는 마동석이 서 있는 것 같더라. 얼굴이 커가지고 막 커가지고. 마동석 아시죠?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 마동석은 천만 관중이라도 있지 이러면서, 그리 못생겼다고 열등감에 사로잡혀서 사는 분이 있다면 천국 가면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내가 이렇게 잘생겼던가, 야, 이렇게 잘생겼던가. 엄청난 아름다움에 서로 바라보면서 놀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놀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 그래도 힘겹게 살아가는 인생들, 생을 마치고는 천국에서 눈을 떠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좋은 천국, 이 땅에서 일생을 마치고 천국에서 눈을 뜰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눈을 뜰 수 있기를. 그러면 이 천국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천국 주인이 잔치를 베풀고 뭘 했다라고 이야기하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사람들을 청했대요. 그리고 주인이 또 어떻게 했냐면 십칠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종을 보내서 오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오라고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오늘 우리 호평제일교회 성도들이 이 종들처럼 심부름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천국 잔치에 들어오라고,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고 여러분들을 초대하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에서 초대받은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죠? 십팔 절 말씀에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말이 좋아서 사양이지 쉽게 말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더 정확하게 말하면 안 간다고 전해라. 아무도 잔치에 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무슨 일인지 한번 살펴보니까 첫째는 나는 밭을 사서 못 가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보니까 재산 관리하는데 돈 때문에 못 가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방해거리가 됩니다. 여러분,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예요. 서울의 유명한 대학병원에 응급실에 한 환자가 실려왔습니다. 말끔한 행색을 하고 신사인데 진단을 해보니까 심장마비로 사망한 거예요. 그런데 특, 특이한 게 있어요. 얼굴이 웃고 있는 거예요. 또 손을 깍 쥐고 있는데 이 경직된 손에 경직된 손을 이렇게 풀어보았어요. 풀어보았어요. 풀었더니 보니까 핫도장이 두 장이 있는 거예요. 핫도장. 핫도장이 두 장이 있는데 이게 단풍잎 두 장. 뭐예요? 오, 잘 아시네요. 많이 해보셨는감쇼? 이게 뭔지 몰랐는데 장땡이래요. 장땡. 이게 도박할 때 이게 최고라며요. 이분이 심심해가지고 도박장에 들어가가지고 도박을 하다가 계속 읽다가 어느 날 장땡을 잡은 거죠. 윽 소리하고 돌아가신 거예요. 여러분, 돈이, 돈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바닷물처럼 정말 마시면 마실수록 목말라서 갈증이 오고 그냥 마시고 싶은 그런 게 돈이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백만 원 가지고 싶은 욕심보다 재벌이요 백억 가지고 싶은 욕심이 더 클 겁니다 아마. 이 돈이 욕심이 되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천국 오라고 하면 천국 못 가겠다 해라. 여러분, 돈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초청을 하니까 거절하는데 소 다섯 개를 샀는데 이 소를 이제 시험해봐야 한다고, 일해야 된다고, 못 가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소를 놔두고 가면은 뭐 소가 어디 도망을 갑니까? 근데 이 사람은 일에 중독된 사람인 거예요. 일에 중독된 사람인 거죠. 카일 아이, 아이드먼이 쓴 나의 것 예수의 시작이라는 책을 보면요, 눈사태 속에서 구조팀이 이제 발견한 희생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한겨울에 눈사태가 일어났는데 시체를 발견해서 보니까 이 희생자들이 정말 무작정 눈을 파다가 오히려 십 미터 더 깊이 파고 들어가서 남아있던 힘도 다 소진해가지고 죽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눈사태로 이제 갇히게 되면요, 눈을 파는 것은 잘하는 일이죠. 눈을 파는 일은 잘하는 건데 큰 실수가 뭐냐면 명목적으로 그냥 눈을 파는 걸 했다는 거예요. 엉뚱한 방향으로 눈을 팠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침을 한번 뱉어보았더라면, 그러면서 그렇게 책에 적혀 있어요. 침을 한번 뱉어보았더라면, 여러분 침 뱉으면 어떻게 되죠? 위에서 아래로 떨어집니다. 이게 중력의 법칙 아닙니까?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면 어디를 파야 됩니까? 위를 파야 되는 거죠. 위를. 반대 방향을 파야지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거꾸로 파가지고 더 깊이 파가지고 죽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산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속지 마십시오. 열심히 산다고 해서 다 될 것 같으면 안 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습니까? 늘 불안해가지고 잠도 못 자고 누가 연락 올까 싶어서 휴대폰을 그냥 손에 놓지도 못하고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혹시라도 천국 잔치를 놓쳐버린다면 이게 얼마나 억울한 인생입니까? 그런가 하면 세 번째 사람은 나는 장가들었다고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인간관계를 핑계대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은 미안하단 말도 없습니다. 그냥 이 사람은 그냥 나는 못 간다 그러면서 당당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돈이 뭐라고 일이 뭐라고 일에 중독되어 가지고 인간관계 때문에 천국잔치 초대에 그냥 그걸 마다하게 됩니까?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하나님의 초청을 그냥 응답하지 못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처음으로 오신 분들, 천국 잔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청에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내 주제에 어떻게, 내 주제에 어떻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만일 이 천국이 올림픽 개막식처럼 그 입장권처럼 프리미엄, 프리미엄을 주고도 못 사는 그런 곳이라면 저도 가기 힘들 거예요. 제가 어떻게 가겠습니까? 어떤 성도가 이제 꿈속에서 천국을 갔대요. 그냥 이야기입니다. 근데 천국에 갔는데 이게 이제 중국집처럼 중국 스타일, 중국집 스타일로 이제 잔치가 막 벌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딱 보니까 한상 떡하니 막 차려져 있는데 탕수육, 양장피, 뭐 팔부채, 막 세상에서 보기 막 힘든 그런 요리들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반가운 성도들을 만나면서 서로 인사하고 막 와, 음식을 즐기면서 막 있는데 보니까 저 한쪽의 주방에서 장로님이 설거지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휴, 장로님 왜 여기서 일하십니까? 이러면서 물었대요. 아이, 그렇게 됐다고 이러면서 장로님이 그렇게 됐다고 이러면서 담임 목사님이 안 보여요. 담임 목사님은 어디 계십니까? 물었더니 담임 목사님은 지금 배달 나갔다.
여러분, 자 보십시오. 이제 천국 주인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부른다고 이야기합니까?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저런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부족한 사람도 좀 못난 사람도 모자란 사람도 다 데려오라고 초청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천국은 어떠, 어떠하다고 이야기합니까? 자, 이십이 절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자, 뭐라고 이야기하죠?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여러분, 이 자리는 여러분을 위해서 비어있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천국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초청하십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천국에 불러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찬송하면서 그분의 부르심 앞에서, 예수님의 초청 앞에서 음성을 들으면서 그렇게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 우리 찬송할까요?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